금세기 들어 가장 긴 부분 일식이 펼쳐졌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태양과 달이 선보인 환상적인 우주쇼를 보려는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오전 9시 반쯤부터 달이 태양을 가리는 우주쇼가 펼쳐졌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태양의 80% 정도가 가려지는 부분일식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안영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달이 태양을 가리는 우주쇼가 오늘 오전 전국의 하늘에서 펼쳐졌습니다. Seoul의 경우 오전 9시 34분쯤 달이 태양의 오른쪽 윗부분을 가리기 시작해 오전 10시 48분쯤에는 태양의 78.5%가 가려지면서 절정을 이뤘습니다. 달이 태양을 가리는 면적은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넓어져 제주도 서귀포에서는 오전 10시 48분쯤 태양의 93.1%까지 가려지는 장관이 연출됐습니다. 달이 태양을 가리는 우주쇼는 정오를 조금 지난 시각까지 2시간 40분 정도 진행됐습니다. 중국과 일본, 인도와 네팔 등 아시아와 태평양 일부 지역에서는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개기일식이 6분 정도 계속됐습니다. 한국천문연구원은 이번 개기일식이 21세기 일식 가운데 가장 긴 개기일식으로 기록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구가 태양을 돌고 달이 지구를 돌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인 일식은 태양과 달, 지구가 일직선상에 놓일 때 달이 태양을 가리면서 나타납니다. 한반도에서는 내년 1월 15일에 나타나는 부분 일식과 2035년 9월 2일에 펼쳐지는 개기일식, 2041년 10월 25일에 연출되는 금환일식을 볼 수 있습니다.
구름 사이로 태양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달이 태양 일부분을 가리는 부분 일식이 진행되자 곳곳에선 사람들이 망원경은 물론이고 선글라스며 태양 필터 등을 이용해 보기 드문 우주쇼를 지켜봅니다. 처음 일식을 본 사람이 많았지만 특히 학생들에겐 잊지 못할 경험이 됐습니다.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는 피서객들까지 부분 일식 관측에 동참했습니다. 해가 가장 많이 가려진 10시 40분 전후로는 모두 함께 일식을 관측하자는 의미로 백사장의 모든 파라솔도 접혔습니다. 이번 일식은 전국에서 볼 수 있었지만 특히 우리나라 남쪽 지역에서 많이 가려진 태양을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2시간 반 동안 펼쳐진 우주쇼는 지켜본 많은 사람에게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오늘 일식은 아시아 여러 나라를 관통하면서 관찰됐는데 태양이 완전히 가려져서 캄캄해진 지역도 많았습니다. 아시아인들이 열광한 신기한 우주쇼 모습을 베이징 표원구 특파원이 전합니다.
중국의 개기일식은 우리 시간으로 오늘 오전 9시 5분쯤 쓰촨성 캉딩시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어 일식은 양쯔강을 따라 중국 대륙을 가로질렀습니다.
当时那种感觉就是，我不能用滤光镜去看，我一定要用眼睛去看，才能更直接的去感受那种感受到这种自然现象。
상하이 등 일부 지역에는 비구름이 끼어 일식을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대낮인데도 주변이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가로등이 켜졌고 차량들은 전조등을 밝혀야 했습니다. 인도에서는 이번 개기일식이 세계에서 가장 먼저 관찰됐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악천후를 피해 수송기를 타고 구름 위로 올라갔고 갠지스강에 모인 사람들은 이 신비한 자연현상 앞에 기도를 거듭했습니다. 바라나시의 한 힌두교 성지에서는 일식을 보기 위해 7만 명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2명이 숨지고 13명이 다쳤습니다. 오전 10시 53분쯤부터 개기일식이 시작된 일본 가고시마현의 일부 섬들에도 사람들이 운집했습니다.
曇っていてダイヤモンドリング見れなかったのが残念だったんですけれど、そう幻想的な光景が見れたので、すごいいい思い出になりました。
이번 개기일식은 인도 서부에서 시작해 중국 쓰촨성과 충칭, 장수성, 저장성 등 아시아 대륙을 관통한 뒤 일본 남부까지 계속됐습니다. 중국 북부와 홍콩, 남아시아에서는 부분 일식이 관측됐습니다. 하지만 이곳 베이징도 흐린 날씨 때문에 해를 직접 보기 어려워 많은 시민들이 아쉬움을 달래야 했습니다.
동세계 최장 개기일식이 인도와 중국 등 아시아 지역에서 펼쳐졌습니다. 일식은 우리 시각으로 오늘 오전 9시부터 인도 동쪽에서 맨 처음 시작됐으며 인도의 경우 9시 50분쯤 절정에 이르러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개기일식이 6분 39초 동안 진행됐습니다. 이후 개기일식은 동쪽으로 이동해 네팔과 미얀마, 방글라데시, 부탄을 지나 중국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중국에서는 500년에 한 번 만날 수 있는 개기일식을 맞아 상하이와 충칭, 장수 등 개기일식을 관찰할 수 있는 주요 지역에 관광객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역사상 가장 넓은 지역에서 볼 수 있었던 개기일식이었는데요. 전 중국인들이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실눈 같던 태양이 완전히 모습을 감춥니다. 달이 집어삼킨 태양은 희미한 테두리만을 남겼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감쪽같이 사라졌던 태양은 손톱만큼 얼굴을 내밀기 시작합니다. 대낮인데도 도시는 빛을 잃어 한밤중을 방불케 했습니다.
感觉当时候很黑的时候呢，有点害怕，因为我第一次看。
Well, you never can tell about the weather, but it's a historic event.
이번 개기일식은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큰 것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날씨는 그리 좋지 않았지만 모두 3억 명이 웅장한 우주쇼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在中国的长江流域11个省区市，3000多长，3000多公里长，200多公里宽的这个带，都能够看到日全食。
이 지역뿐 아니라 베이징 등 북부지방과 최남단 하이난성에서는 부분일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인도와 네팔, 방글라데시 등 북위 30도 부근 국가에서도 또렷한 개기일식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일식은 지난 1814년 이후 가장 긴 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수많은 관광객이 몰려든 중국에서의 일식은 그야말로 압권이었습니다. 아침이 저녁 같은 신비로운 분위기였는데요. 베이징에서 이경호 특파원입니다.
就是这点，它需要调节 这个对，这是它这个 是对，这是贝利珠，
한국 시각으로 오늘 오전 10시 13분 중국 장강 상류의 쓰촨성 광안과 충칭시에서 개기일식이 시작됩니다.
非常漂亮，
태양이 달에 완전히 가려지자 강렬한 태양빛은 은은한 달빛처럼 변했습니다.
也可以很清楚的。
최장 6분간 태양빛이 완전히 가려진 우주쇼는 청두, 항주 등을 거쳐 상하이까지 2시간 동안 계속됐습니다.
对，现在看到的是 整个这个日冕的这个 情况，因为这个其实这个 范围也是跟它调这个光圈。
第一次看，我觉得好像是哇，一点心情还有一点紧张，所以呢，我跟我朋友说不要走太远。
상하이에서는 도시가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건물과 가로등이 환하게 불을 밝혀 마치 밤 같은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비행기에 탄 승객들은 하늘에서 펼쳐지는 개기일식을 지켜보는 행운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看到了钻石环，贝利珠我没看到，因为我想去取相机拍，可惜我发现这个舷窗它像镜子一样，把我那个光线都返回。
오늘 중국의 11개 성 40개 도시에서 3억 명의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21세기 지상 최대의 우주쇼를 즐겼습니다. 중국에서 개기일식이 관측된 것은 지난 1814년 이후 200여 년 만이며 다음 개기일식은 300년 뒤인 2309년에 다시 나타납니다. 중국 관영 CCTV 등 중국 언론들은 500년에 한 번 볼 수 있는 기회라며 개기일식을 전국에 생중계하는 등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